인천광역시장을 역임한 후보 여러분 누구입니까? 유정복! 제가 모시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힘차게 그 사람을 외치면서 단상으로 불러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 후보 누구입니까? 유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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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친구 유정복이 인사드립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지난 3월 21일 시청 앞 광장을 가득 메운 시민들께서 저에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저에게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에 제 가슴이 더욱 뜨거워지고 제 의지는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정복! 유정복! 유정복!
지금 2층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죄송합니다. 잠시만 좀 화면을 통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들어오시지 못한 외부에 계신 많은 분들께도 정중하게 감사합니다. 시청 앞 광장에서 왜 6일 지방선거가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 위해서, 인천 시민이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6일 지방선거, 인천시장 선거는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식물 정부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국가 권력과 지방 권력이 같이 손을 맞잡고 대한민국의 성공과 인천의 미래 번영을 이뤄내야만 하는 것이 바로 6일 지방선거요. 잃어버린 인천의 4년을 되찾고 반드시 시민에게 희망을 되돌려줘야 되는 것이 바로 6일 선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시민 여러분들이 저 유정복에 대해서 성원하고 기대하고 또 바라고 있는 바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감히 인천시장 출마하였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인천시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랜드 비전부터 해서 각 분야 경제, 산업, 문화, 교육, 환경, 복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략의 말씀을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이런 정책은 제가 단계적으로 시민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발표를 해나갈 겁니다. 오늘은 우리 인천시가 정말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가 되기 위해서 제가 갖고 있는 정치 철학, 제가 갖고 있는 시장으로서의 가치, 지향점 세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민이 행복한 인천시가 되기 위해서 저는 무엇보다도 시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균형 발전을 이루어야만 됩니다. 저는 세 가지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그 첫째가 바로 지역 간 균형 발전이요. 두 번째가 계층 간 균형 발전이요. 세 번째가 세대 간 균형 발전입니다. 첫 번째, 지역 간 균형 발전입니다. 우리 인천이 인구 300만이 되고 국제도시가 조성됐지만 우리 원도심 주민들은 아직 아픈 손가락입니다. 이들의 아픔을 해소시켜줘야 됩니다. 저는 원도심에 대해서 획기적이고 과감한 정책으로 달라진 인천을 반드시 만들어갈 겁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우선 도시가 균형 있게 가기 위해서는 기존의 잘못된 도시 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그 첫 번째 신호탄이 바로 경인철, 전철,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를 통해 갖고 남북으로 동서로 단절된 인천을 극복해 나가고 이것이 인천 모든 발전의 중심축이 되도록 하는 그런 도시개발 기본 전략이 필요합니다. 4년 전에 제가 시장이 되었더라면 이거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도시 인프라 구축 위해서 실제적으로 원도심의 문제를 과감하고 혁신적인 정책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아픈 손가락 원도심, 우리는 많은 생활의 편의와 그리고 생활의 편의를 증진시키고 불편함을 해소시키는 기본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주차장 문제, 편의시설 문제, 최소한의 문화복지시설 문제, 이런 문제부터 촘촘하게 원도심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 전력 투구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인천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지금 이루어지는 각종 규제는 거의 철폐 수준으로 개혁해서 반드시 새로운 사업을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사업을 위해서 제가 4년 전에 약속을 했지만 이루지 못했지만 이제 특별회계성 기금을 5조 원을 조성을 해서 확실하게 원도심 발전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인천은 원도심과 함께 지금 조성된 국제도시는 더욱 세계적인 도시로 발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영종, 강화를 중심으로 한 뉴 홍콩시티 건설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제 청라, 영종, 송도, 옹진에리까지 이 일대는 지금 우리가 이룩한 산전백회를 넘어서 천지개벽의 역사를 유정복이 만들어갑니다.
유정복! 유정복!
송도는 국제도시입니다만 실질적인 국제도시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앞으로 bilingual city, 뭐냐면 영어 통용이 가능한 도시로 만들 겁니다. 실질적인 도시, 세계적인 도시, 이것이 바로 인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천은 원도심과 국제도시가 함께 시민이 행복감을 느끼는 세계 초일류 도시 반드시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반드시 극복해야 될 것은 계층 간의 균형을 이루는 겁니다. 우리가 경제가 성장하고 사회가 발전했지만 여전히 우리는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격차는 더 벌어지고 아픈 분들이 많습니다. 저 유정복은 이 문제 해결에 나서겠습니다. 저 유정복은 이것이 진정한 지역발전이요 시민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지난 4년 동안 많은 것을 깨닫고 배웠습니다. 제가 지난 4년 동안 저는 제가 운전을 하고 때로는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택시를 타면서 애환을 느꼈습니다. 제가 직접 은행도 가고 우체국도 가고 행복센터도 가서 직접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전통시장에 가서 순댓국을 먹으면서 막걸리를 먹으면서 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그동안의 부족함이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인천 동구 송림동 수도산 출신입니다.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좀 잊고 있었던 건 아닌가 하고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저는 집에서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많이 한다. 우리 집사람 여기 와 계시지만, 와 있지만은 정말 고생 많은데 여보 고마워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유정복이 달라졌습니다. 요새 저는 저와 같이 시장에서 식사를 하면 제가 국도 떠드리고 매운탕도 더 나눠드리고 저는 달라졌습니다. 아픔을 같이 하고 고통을 같이 하는 여러분의 친구 유정복이 된 것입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저는 시장이 되어도 시민의 친구 유정복으로 남고 싶습니다. 아픔을 같이 해야만이 시민의 어려움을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우리 지역사회가 제대로 되게 해서 우리 장애인 가족과 탈북민과 또 다문화 가족과 그리고 저소득계층과 이분들의 아픔을 덜어드리고 눈물을 닦아드리는데 제 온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층 간 갈등 구조를 해소하고 진정한 지역 복지 아니겠습니까? 저는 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지금 선심성 그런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이 모습 속에서 참으로 안타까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시민들의 당당한 권리입니다. 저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자기의 본의의 과실 없이 무너져 내린 이 현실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적정, 즉 현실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저는 과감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저는 세대 간 균형 발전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 보훈가족들 존경받고 대우받아야 됩니다. 이분들이 계셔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 아닙니까? 충분히 대우받아도 부족한 겁니다. 저는 지난 시장 때 전국에서 처음으로 인천을 호국보훈도시로 선포하고 위로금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분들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역할을 했다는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저는 해갈 겁니다. 노인 어르신들이 편안한 여생을 보내는 그런 삶이 진정한 복지국가입니다. 동시에 저는 젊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인천이 되어야 됩니다. 젊은 사람들이 희망이 없는 사회는 미래가 없고 그것은 어둠입니다. 절망입니다. 저는 젊은이들이 일할 수 있도록 하는 일터를 만들어드리고 젊은 사람들이 자신 있게 자기 끼를 살려서 자기 개성을 살려서 자기의 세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 조성에 주력해 나갈 것입니다.
정복, 유정복, 유정복.
세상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발전하고 성장하고 좋아도 좀 더 어렵고 힘들고 약자가 대우받고 인정받는 사회, 그것이 우리가 꿈꾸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지난 시장 때 인천을 대한민국 제2의 경제도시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제 다시 3위로 추락됐습니다. 그렇게 하고 산업경제를 일으키고 거기에 각종 국가로부터 지원을 강력하게 얻어내고 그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시민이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저는 이 3대 프로젝트를 강력하게 추진해 나갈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추진해 나가느냐? 여러분, 일이라는 거를 말로 합니까? 능력으로 하고 실력으로 하고 경험으로 하는 겁니다. 저는 말꾼이 아니라 일꾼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일꾼 유정복, 이것은 자랑입니까? 진실입니까?
진실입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저는 일을 해본 사람입니다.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이고 일의 성과를 낸 사람입니다. 일하는 사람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지난 경험을 살려서 그런 위대한 인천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청 출마 선언 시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복이는 더욱 단단해지고 독해졌습니다. 왜 제가 단단해지고 독해질 수밖에 없었냐? 이 처참한 현실을 보고 반드시 인천의 미래를 새롭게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 유정복이 단단해지고 독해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 유정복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그날 목청 높게 정복아를 불러주셨습니다. 저는 응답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응답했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소망하는 희망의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자신이 행복하고, 아니 우리 가족이 행복하고, 아니 우리 자녀들이 행복한 그런 인천시를 만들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담대한 여정의 길로 가고자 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약속한 것이 어떻게 현실이 되는가를 보여주고 싶은 사람입니다. 유정복이 약속하면 현실이 되었습니다. 제가 인천의 부채도시 5명을 벗겨내고 재정 정상화를 추진해갔다고 한 말씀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습니다.
제가 인천의 고질적인 부실과 부패를 걷어내고 현안을 해결하고 청렴한 도시를 만들겠다고 약속한 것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습니다.
제가 누구도 생각지 않았던 인천발 KTX를 공약하고 2년 만에 다 추진사항을 이루었는데 약속한 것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말한 걸 다 이루었습니다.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심판할 때 말 잘한다고 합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무엇을 해왔는지 그걸 보고 판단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저 유정복이 지난 4년 동안 시장으로서 오로지 일만 해왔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한 겁니다. 그리고 저는 얘기했습니다. 저 유정복 죽도록 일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유정복.
왜 죽도록 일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 제가 갖고 있는 지식, 제가 갖고 있는 미래에 대한 비전과 의지, 이것을 사회에 돌려드리는 것이 저희 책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갈 것입니다. 반드시 잃어버린 4년을 되찾고 희망의 인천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 희망의 대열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같이 가주시겠습니까?
네.
저 여러분과 함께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반드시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크게 유정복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유.